이 소나무는 경상북도 그 군위군 고로면에 있는 그 신비의 소나무입니다. 그 군목이고요. 수령이 한 오백 년 정도 된 나무인데, 어, 왜 그 신비의 소나무라고 이렇게 명칭이 전, 졌나 하면 그, 그 지역에 그 아기를 못 낳는다든지 이런 분들이 여기서 기도 후에 출산을 한다든지 또는 그 고시 공부, 사법고시 공부하는 자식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여기에서 그 기도를 해서 사법고시 합격을 한다든지 해서 그, 그런 거를 많이 그 소원을 들어준다 해서 군에서 그 이름을 그 신비의 소나무라고 그 정해진 나무입니다. 어, 이 소나무는 주로 우리가 소나무를 제가 그리는 중에는 숲을 그리는 경우가 있고, 어, 나무를 그 숲 중에서도 좋은 어떤 나무를 골라서 정물화 시켜서 그리는 어떤 그림이 있는데, 이 그림은 그 사이즈가 한 오백 호 정도 되는 어떤 사이즈인데 경주 삼릉의 그 숲입니다. 숲을 그린데 멀리서 보면 그 삼릉 숲이 되게 그 자, 숲이 조-, 좋아서 그 현장에 가보면 현장 자체도 이렇게 보면 나무들이 잘생긴 나무입니다. 근데 이제 그 이 전체를 제가 이제 주변 풍경이라든지 전체를 그리면 하여튼 풍경화가 되어지는데 나무를 이제 그리는데 사실은 요 나무 사이에 어떻게 보면 나무 사이로 사실은 여기도 보면 삼릉의 그 길입니다. 길 사이로는 길인데 나무만 그리다 보니까 주변 풍경, 풍경 자체가 지금 없어진 어떤 상태거든요. 그리고 이 캔버스 자체가 이렇게 큰 오백 호 사이즈가 나오지 않아서 사실은 요, 요 중간에 보면 이렇게 두 장을 붙여갖고 접목을 해놨는데 요런 게 사실은 좀 아쉬운데, 그 장지가 제가 그리는 어떤 재료 자체가 장지가 굉장히 큰 뭐 천호도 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종이가 나왔으면 요런 어떤 흠이 없이 정말 그 완벽하게 그려낼 수 있는데 저런 어떤 흠, 그거에 이제 좀 표현하는 데서 좀 아쉬운 점이고요. 어, 경주에 한 번씩 이렇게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삼릉뿐만이 아니고 그 군데군데 그 마다 그 소-, 잘생긴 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 년에 보통 한 매달 거의 스케치를 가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.